네. 이제 시작하시죠.
아,
<clears throat> 아, 마음 편하다. 네.
찍찍찍.
음.
아, 좋습니다. 뭐 아니 뭐 이쪽 채팅창도 훈훈하고 <laughs> 이쪽 채팅창도 훈훈하고요.
좋아요. <laughs>
자, 일단 뭐 경기 준비가 모두 완료가 된 것 같고 상하이로 세 번째 맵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든든하게 방송하는 것도 좋네.
패왕색 패기를 봤습니다, 제가. <laughs> 찍찍.
디스하면 돼.
어,
네.
어,
일단 세 번째 탱크보이 대 플레이스티키 팀은 단판으로 상하이 진행됩니다.
네네.
공격이 플레이스티키고요. 방어가 탱크보이죠.
탱크보이.
네, 상하이는 예전에도 몇 번 게임을 진행을 했었는데 거의 막 폭이 막 어?
장난 아니죠, 사실.
어, 이것도 포트리스 만만치 않아요.
아유, 이, 이 공방에서 상하이 하잖아요. 총 쏘는 시간보다 폭 맞는 시간이 훨씬 많아요.
응? 네, 아, 방어하시 나가서 사무실 가요, 사무실!
어, 바로 사무실, 사무실! 이거 사무실 잼! 어, 또 가요, 또 가요!
와, 피터팬님이 와, 사무실 오히려 나가는 게 좀
저! 자, 이거. 그렇죠. 이게 사실은 그, 네네네.
반대, 원래는 이렇게 뒤로 쭉 빠져야 되는 건데 일부러 들이댔네요.
그렇죠. 사실 사무실을 누가 탈취하느냐, 어떤 팀이 사무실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또
사무실을 탈취해.
제가 그랬나요, 또? <laughs> 아무튼 사무실을 가져가는 팀이 조금 더 그 경기에 유리함이,
<laughs> 정신 차려.
쟁취를 탈취라고 한 거예요.
아, 그런가요?
예.
이게요, 사실 상하이의 네.
쟁취나 탈취나. 네, 일단 지금 중요하죠. 지금 다섯 명 대 두 명의 상황.
네, 다섯 명 대 두 명인데요.
탈취, 점령이라 하죠.
네, 아무튼 이게 네네네.
네, 지금 진지해요. 지금 이분 지금 진지해요.
채팅창 좀 저 멀리 치워주세요. <laughs> 네, 일단 지금 오 대 이 상황인데 레드팀은 사실 빨리 갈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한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네, 일단 시간은 뭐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다섯 분이 더 살아서 계시기 때문에 공격 측에서는 지금 어디서도 못, 아, 사무실 두 명!
그렇죠. 어, 어! 사무실 두 명 있어요! 두 명 있어요! 두 명 있어요!
침착해야 돼, 침착해야 돼!
봤는데! 두 명 있는데!
칼로! 아, 안 맞았어요.
아! 자, 도끼타기, 포기타기, 오!
와, 조금 해줘요.
아, 역시.
하지만 뒤에서.
그쵸. 아무래도 오 대 이다 보니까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네.
사실은 오 대 이 상황에.
네, 저희는 전문 해설진이 아니라서요. 네, 좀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네. 자, 일단 뭐 사무실 쪽에 한 번 더 푸시를 가는데요. 자, 어, 이번에 막아야 돼요.
아, 이번에 아까 먹혔기 때문에 가는데요.
막아야 돼요. 어, 저.
이번에 또 쉽사리 아까처럼 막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달려들진 않을 거예요, 사무실로.
자, 일단 뭐 들어오는 것도 백업을 받고 일단 한 명만 손해를 봤기 때문에 사실은 사무실 쪽보다는 삼골 쪽 그리고 중방 쪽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사무실이 아까 방어 측에서는 전진을 했었을 때 먹혔기 때문에 아마 뭐 질 때까지 뭐 가보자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해야죠. 네네네네.
안 먹힐 때까지 가보자.
그렇죠. 아무래도 뭐 탱크보이 클랜에서는 뭐 이미 한번 먹혔으니까 또 먹힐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뭐 계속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네, 일단 공격 측에서는 조금 천천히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천천히를 사실 천천히 플레이할 수밖에 없는 게 상하이의 그 가장 중요한 사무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맵의 가장 가운데 있는 중은 항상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반샷! 반샷!
아, 네, 반샷.
자, 일단 사무실에 몇 분 계신지.
아, 아직 사무실도 먹지 못한 상태라서, 아, 저기 있죠?
어, 와리? 이게 지금 사무실에 몇 분이 계신지 모르기 때문에 반샷인데도.
아까도 한 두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사무실 쪽으로 죽이려고 집중을 하게 되다 보면은 다른 데로 뒤치기를 올 수가 있어요.
네네네. 아이고.
잘 봐주셔야 되는 건데.
그렇죠. 사실은 스나이퍼 혼자 보기 좀, 아, 네. 자, 일단 잡아줬어요. 두 분. 자, 세 분 들어와요.
네, 이제 레드트위스님이 잡아주세요!
세 분 들어와요. 오, 네.
아, 잘 죽었, 잡아주셨어요.
자, 지금 시간도 적당히 잘 소모했고요. 어, 사무실도 일단 수비 병력을 걷어냈고, 레드팀 입장에선 지금부터 조금, 네, 선택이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아, 포위 당하고 있는 느낌이죠, 지금.
네, 지금 두 명 대 두 명인 상황인데요. 네, 일단은 방어 측 분들은 뒤로 좀 빼고, 인원수가 동일하기 때문에,
네네네. 저희 잠깐 top view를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어, 네, 근처에 있어요. 어, 자, 일단 사운드가 딱 들릴 만한 위치에.
아, 일단 사무실에 스나분들끼리도 더 아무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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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사실 그, 뭐랄까요. 상하이가, 어, 가로로 넓지 않은데 세로로 넓은 길이라서 스나이퍼가 조금 더 유리한 면도 없지 않아 있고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네, 중쪽이랑, 자, 이제, 이제 블루 사이드는, 네, 블루 사이드는 시간을 보고, 네네.
네, 지금 삼십 초도 채 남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완전히 뒤로. 뺀 어, 자, 일단, 도끼통님이 한번 뽑아주셨는데, 뽀뽀해서, 아, 그렇죠.
어, 도끼. 오죠, 오죠! 아니, 앞쪽에서! 와. 네, 이렇게 해서 일 대 일 동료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일단 뭐, 사실, 탱크보이 클랜이 지금, 네, 사무실 먹는 전략을 두 번 써서 한번 먹혔고,
아, 네, 이번에는 전진을 하지 않네요.
네네네.
그런데 아무래도 계속 밀어놨기 때문에 공격하시는 분들은 아까와 똑같, 똑같이 빠르게는 못 갈 거예요.
자, 네. 네. 그쵸. 섣불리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죠.
그렇죠. 위험하죠.
네.
아마 약간은 기가 죽었을 수도 있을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그래도 플래시.
자, 일단 뭐, 음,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
우와! 테이프!
어, 놀래라.
저기 너무, 저기, 저기 말도 안 됩니다. 저 좀 테이프 좀 그 둘레를 좀 줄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 일단 뭐, 블루 쪽에서는, 어, 이거 중방에 있다가 폭을 굉장히 많이 맞던데, 저, 안, 못 던지나요?
네? 안 오죠, 아직.
그렇죠. 이게요, 사실은 그 뭐랄까요, 조금 레드팀 입장에서는 확인해야 될 곳이 굉장히 많은 맵이라서 상하이 맵 자체가.
그렇죠. 구석구석에 막 숨어 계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음, 여러 가지 좀 확인해야 될 맵이 많아서 그래서 조금 공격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일단 일 분 한 삼십 초가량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중방 앞으로 전진을 하려면은 뭐 골목이나 이렇게 같이 한꺼번에 쑥 가야 될 텐데.
그렇죠, 그렇죠. 작업이 좀 돼서 여러 쪽으로 시선을 분산시켜야 되는데 엘지 트위스님이, 네.
그렇죠. 아, 도끼로! 도끼로 지금 죽으셨어요?
자, 일단은 뭐 와이파이를 켰지만, 네.
아, 어서 이렇게 죽으시는 거죠.
자, 일단 지금 중 쪽이랑, 네, 한 번에 들어가, 한 번에 들어가.
아, 골에서 나오신 분이, 아, 잡아주시면서 지금 로코맨님만 남았는데요.
어! 우와! 이거 지금 작전이 되게 좋아요.
어, 뒤에서 스나분이 잡아주셨죠.
자! 자, 지금 플레이스티키 팀이 작전이 굉장히 좋았어요. 삼 골 쪽에 한 분, 그리고 중 쪽에 두 분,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아까 초반에 첫 라운드 때는 탱크보이 팀이 좀 기세를 잡았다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공격 측인 플레이스티키 팀이 지금 좀 앞서가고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
지금 침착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플레이스티키 팀, 플레이스티키 팀이, 네. 아, 발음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 템포 조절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첫 라운드에 일 라운드를 내주면서 조금 말릴 수 있었는데, 네네네.
그죠. 첫 라운드였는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그 템포 조절을 통해서, 자, 모아이가 해설함. 네, 저분, 아우, 차단하고 싶네요.
말, 말도 잘해요? <laughs> 어, 지금 또 칼로.
자, 그렇습니다.
어, 나꾸님이 죽이셨어요.
자, 뭐, 플레이 팀은 상하이를 <laughs> 노리고 온 것 같아요.
아, 보지마.
네. 노리고 온 것 같아요. 굉장히 뭐, 도끼며 도, 도끼, 뭐, 각칼, 뭐, 각폭, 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일단은 뭐, 오 대 사 상황으로 지금 플레이, 레드사이드 팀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좀 유리한데요.
아, 네, 이제 전진 중간 들어왔는데 혼자, 아, 일단 한 명은 죽였으니까.
자, 중 들어가요, 들어가요! 삼 골 쪽! 아, 네.
아, 러브샷까지.
자, 어, 삼 골 쪽에서 일단 백업이 굉장히 좋았어요.
지금 세 명 대 두 명의 상황.
자, 삼 대 이 상황인데, 어, 뭐, 사실, 레드 사이드 쪽에서는 무리할 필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뭐, 와이파이 한번 더 끼더라도, 아, 중 쪽에서.
아, 스나분한테 죽으면서 도끼탕님만 남으신 상태.
그렇습니다. 아까 도끼땅님이 경기 시작하기 전에 자기 화면 꼭 잡지 말아달라고 하셨는데, 혼자 계셨나봐요.
잡을 수밖에 없어. 아.
네.
이렇게 되면서 이 대 이 또 동률 상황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대 이까지. 네네.
여기서 일 라운드를 따야 그 따간 팀이 공수 전환이 되었을 때 조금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조금 더, 어, 자, 이번에, 아, 지금 탱크보이 전략 좋아요.
아, 또! 와, 전략 굉장합니다.
자, 근데 또 플레이스테이션도 또 템포 조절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까 도끼탕 잡았죠? 아, 나연이 잡아주면서.
아! 자, 사무실에 두 명 있으면 웬만하면 라이플 혼자 들어가서 솔직히 어렵거든요. 자, 뒷보였어요.
그렇죠. 아, 여기서 이번에는 나꾸님이.
자, 역시 보고 있습니다, 다.
지금 세 명 대 두 명의 상황.
자, 삼 대 이 상황인데, 어, 이 자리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중에서도 올 수 있고, 네.
폭을 막기도 좋고, 골이나 중 쪽에서 들어오는 분들한테, 아, 폭으로!
폭 맞기 좋고. 그렇죠. 세방면, 아, 역시! 제가 뭐라 했습니까? 자리 안 좋다니깐요?
와.
네.
지금, 아니, 자리 안 좋았던 분은 아까 저쪽 분.
이 자리도 사실 안 좋아. 아, 아, 그, 그렇, 그렇군요. 네. 뭐, 이 자리도 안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힘내, 화이팅!
네. 안 좋, 안 좋거든요? 자, 아, 네.
아, 여기서 엘지티에스님이 죽이시면서 삼 대 이로 플레이스티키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공수전환이 진행됩니다.
공수전환. 내일, 내일 날씨인 줄.
어떻게 보면 방어 입장에서.
다 안 맞아. 내일 날씨인 줄.
<laughs>
뻥상청인 줄.
자, 일단 뭐 삼 대 이 상황으로 <laughs> 공수전환이
근데 어떻게 보면은 플레이스티킬 팀은 공격에서 삼 라운드를 따고 방어로 전환이 된 거라서 유리할 수 있어요.
유리하죠, 사실. 네, 유리하죠, 유리하죠.
탱크보이 분들이 진짜 더 힘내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뭐 플레이, 아, red side blue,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상하이가 사실 어, 공수 맵 밸런스가 그렇게 막 안 좋은 맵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뭐 수비가 약간 더 유리하지 않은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뭐 각폭도 있고, 네, 각도기도 있고 여러 가지를 통해서 조금 그런 것들을, 오, 바로 앞에 떨어졌어요.
네. 오.
같은 팀 건가요? 저기 상대 팀 거면은 아 했을 텐데.
그렇죠.
자, 일단 뭐, 어, 자, 일단 뭐 폭을 맞으신 것 같아요.
아, 조심성님이 지금 폭을 맞고 반피가 됐는데, 약간 상하이는 중 쪽에서 사무실 서로의 그 스나 싸움이 굉장히 또 중요하고 스나분의 위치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저, 그쵸. 네. 네, 아무래도 뭐 맵이 좀 아까 설명드렸듯이 좀 세로로 길기 때문에 어, 라이플의 백업이 오는 속도보다는 네, 스나이퍼 분들의 그런 반응 속도가 조금 더 중요한 맵이 되죠, 사실은.
네. 네.
자, 일단 뭐 다 확인하고 가죠. 지금 샌드맨님도 어, 물론 앞서가고 있기는 하지만
아, 근데 되게 천천히 가, 다 같이 잘 가고 있어요.
네네네. 자, 강팀들의 요건은 팀플레이와 저런 템포 조절, 저렇게 템포 조절 해줄 수 있는 리더분이 조금 그렇게 잘 잡아주시면 그런 것들이 또 강팀이 되는 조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뭐
아, 네. 지금 뭐 방어 측에서도 철벽 방어 할 거예요.
네네네. 탱크보이 클랜에서는 사실은 뚫고 나가야 되거든요. 네, 뚫고 나가야 되는 입장이고.
와, 지금 top view 잠깐 보여주실래요? 와, 이렇게 있습니다.
와, 영화의 한 장면.
어, 지금 골 쪽 들어갔는데, 골 쪽 들어가요.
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천천히 가요.
스나분이 지금 봐주시면서 들어갔는데, 연막 쏜데, 아, 근데 거기 없죠?
천천히 가는데, 자, 연막 뿌리고, 아!
와, 백업을 했어야죠.
무시하면 안 돼요. 무시하면 안 돼요. 자, 와, 자, 일단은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고, 아, 아, 저걸 놓쳤어요.
스나분, 아, 저 세 명 대 두 명, 오, 와.
오, 오, 일 점 사 잼? 일 점 사 잼, 어? 자, 총 바꿔, 어, 어, 총, 총도 바꿨는데?
어, 시체예요, 시체. 긴장하지 말고.
아까 제가, 와!
와, 와, 잘 먹혔어요, 이거.
이게 지금 삼 골을 들어가면서 한 분을 내주고 들어갔거든요? 희생을 하면서 들어갔는데도, 어, 굉장히 잘했어요, 지금.
그쵸.
차분합니다, 차분합니다.
네.
자, 일단 뭐 탱크보이 클랜에서 또 삼, 한 라운드를 또 가져가면서 삼 대 삼으로 맞췄기 때문에, 자, 코일 조심해야죠. 테이프, 어, 방금 테이프에서 한번 빠졌어요. 한번 빠졌어요.
<laughs>
봤어요, 지금. 자, 이러면은 사실 중 쪽도 좀 조심해야 되고요. 어, 각폭 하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어, 정확히 들어갔나봐요, 각폭이. 레이님이 감탄을 방금 하셨어요.
어, 맞았어.
자, 일단 뭐 오 대 사 상황으로 사실은 뭐 탱크보이 클랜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데, 요것도 좀 템포 조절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어, 수적으로 좀 유리하다고 해서 급하게 하거나, 네, 그것보다는 좀 안전하게 확인하면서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근데 방어분들도 이번에 좀 잘 막긴 했었어요.
자, 네네네.
잘 막았었는데 조금.
잘 막았는데, 그, 아, 고, 고, 이거 뭐, 저, 아, 전봇대. 전봇대가 참 아쉬웠습니다. 에.
그렇죠.
자, 일단 뭐, 아, 이게 탱크보이 클랜의 좀 그걸 알 것 같아요. 탱크보이 클랜은 샌드맨님이 길을 좀 여세요. 이렇게 혼자 이렇게 막 가서, 네, 조용히 이렇게 가셔서, 그쵸.
그렇죠. 스나분이 천천히 서 스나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잘라 먹을 수 있는 거 좀 잘라 먹고, 네, 그렇게 하면서 좀 수비 병력이 떨어졌을 때, 네, 어!
음. 아!
어!
봤어!
삥 돌다 맞을 뻔했어.
봤어! 글을 봤어.
오, 오, 오. 아!
아, 이보세요.
라쿠님이 와리샷을 해줬습니다.
와, 지금 또 나연님 자 주시면서 지금 어딘가요?
자, 자, 라이플 분들이 좀 힘을 내줘야 돼요. 자, 아, 중에서 나오는 거 잘라주셔야 되고요.
아, 지금 중 쪽이, 아, 중컨테가 지금.
자, 지금 탱크보이 클랜이 한 분 더 앞서 있, 아!
아, 일 대일 상황.
어, 일 대일 상황, 일 대일 상황. 심지어 둘이 위치를 알아요. 둘이 위치를 알아요.
이거 약간 그 유저배대 리그 때 같은 그런.
네네네네네. 샌드맨님은 스나를 포기했어. 스나를 포기했고요.
아, 여기서 잡았나요?
백건 일 점 사 일 점, 와!
아우!
All of our forces are down.
라플이 무서워.
그럼요.
스나분들한테는 라플이 무서울 수 있어.
그럼요.
사 대 삼으로 탱크보이 팀이
피백이면 뭐합니까?
Enemy is moving.
앞서가고 있습니다.
Stop their escape.
피백이면 뭐합니까? 헤드 한 방인데.
그쵸?
그쵸?
헤드 싸움이에요, 스포는.
네네네. 여러분, 이어폰 믿지 마세요. 저 가끔 막, 막 갑자기 막 소리 지릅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네.
귀갱 갑니다, 귀갱.
이해해주세요.
자, 일단 뭐 삼 대 사까지 탱크보이 클랜이 지금 굉장히, 어, 공격 라운드에서 굉장히 라운드를 잘 소화해내고 있어요.
아, 이게 일 라운드 어떻게 보면은
어, 어, 지, 지나갔어요.
라쿠님이
이게 어, 아, 보트 쪽이군요. 보트 쪽. 네, 보트 쪽 그 쓰레기통이랑 그 틈으로 보고 계시고.
근데 어떻게 보면 좀 천천히 하면은 방어 입장에서는 궁금해서 왜 안 오지라면서 슬금슬금 이제 뭔가 긴장이 풀릴 수 있어요. 그때 이렇게 탱크보이 분들 좀 치고 들어가는, 네, 그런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사실 지금 플레이스키 팀은 계속 비슷한 자리에서 동일한 수비병, 수비 포지션을 통하, 수비 포지션을 하다 보니까 각폭 계속 맞고 있고요. 지금 레드팀이 공격을 아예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한 분씩 계속 죽고 계세요, 지금. 아이고, 네, 원샷까지.
원샷! 여기서 세 명 대 다섯 명의 상황.
자, 일단, 어, 창고 앞에, 창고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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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려 안 해.
있죠, 있죠?
못 던졌어, 못 던졌어.
아, 라플분이 같이 다, 다녀주시기 때문에 백업이 잘 되는 게 있어요.
네, 백업을 와준다면, 네, 자, 그러면 중도 같이 들어오겠죠? 중도 같이 들어오면서 좀 싸먹는 그림이 될 것 같은데, 자, 다 들어왔어요. 다 들어왔어요. 중까지 다 들어왔고, 자, 일단 뭐 각폭도 던지고 있고, 적창고에서 놀고, 아, 아, 보트 쪽에서도 와요.
네. 아, 지금 왔어요.
어, 여기 필수, 어!
엘리트, 아!
자, 거, 앞에 창문에, 창문에, 창문에 있는 거 봤다고요!
앞에 있었, 창문에, 창문에, 창문에!
Failure.
어.
All of our forces are down.
그렇습니다. 네, 일단 뭐, 지금 <laughs> 굉장히 탱크보이 클랜에서,
아, 켈리 왜 이렇게 야하게 죽었어?
The enemy is moving.
<laughs>
왜요?
Stop their escape.
어떻게 죽었죠? 저 녹방 봐야 되나요?
아니.
저 켈리를, 아, 켈리, 켈리 어떻게 죽, 아, 진짜 못 봤어요, 정말.
아, 일단, 일단, 오 대 삼 상황으로 탱크보이 팀은 일 라운드만 따면은, 이제.
대헷, 녹방 봐야겠네? 여러분, 녹방 방송 끝나면 바로 올라와요.
아, 사무실에서.
어! 자, 일단 반샷이에요. 자, 지금 샌드레님이 반샷 맞은 거를 아마 도끼탕님이 아실 거예요.
네. 아, 일단 폭으로 한 분이 죽으셨는데, 아, 여기서 플레이스키 분들이 아까 좀 공수전환 되고서 오히려 공격 때보다 더 약간 뭔가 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또, 또 각폭으로. 그렇죠. 네네네네. 사실은 플레이스키 팀도 좀 수비 병력 때 좀 튀어나왔어야 돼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수비를 좀 했으면 분위기만 한 번만 가져왔더라도 여기까지.
나 해설 안 해.
왜죠?
<laughs> 혓바닥에 살쪘대잖아. 그렇습니다.
그건 접니다. 에?
<laughs>
그렇습니다. 어디 갔나요, 쉴드분? 창식님. 똑똑. 네, 일단 뭐 경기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갔어! 어디 갔어?
자, 일단 뭐 세 분밖에 삼 대 사 상황이기 때문에
어, 왜, 왜 실드 안 쳐주는 거야? 네, 아무튼 해설하시죠.
창식님, 저희 지금 당하고 있잖아요.
<laughs> 아, 일단 지금 경기가 중요하다고.
빨리. 네네네. 자, 자, 일단 사 대 삼 상황인데요. 어, 일단 각폭을 통해서 수비 병력을 좀 줄여줬던 탱크보이 클랜이고, 자, 요런 탱크보이 클랜 계속 각폭이랑 뭐 계속 던지고 있고, 어, 탱크보이 클랜 사실, 아!
아, 여기서 지금 나코님이 죽으셨고, 세 명 대 두 명인데 아직, 아, 먼저 먼저 세이브!
자, 그렇습니다. 중에서 수비, 우와! 우와! 탱크
아, 쉽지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삼 대 육으로 탱크보이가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육으로. 그렇습니다.